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가 시작이 됐습니다. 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입니다. 사 번 정정규, 삼 번 김홍일, 이 번 이현구, 육 번 박진철, 일 번 김옥철, 칠 번 박건희, 오 번 정충규 선수가 출전한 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가 되겠습니다. 삼 번의 김홍일 선수가 빠르게 빠르게 사 번 정정규 선수를 넘어서 선두가 됐습니다. 바깥쪽으로 일 번의 김옥철 선수까지 올라온 상황. 이번에 김옥철 선수가 유일하게 백 점대 점수입니다. 수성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일 번의 김옥철 선수, 앞쪽으로 삼 번 김홍일 선수, 삼 번, 일 번, 육 번, 그러자 사 번의 정정규 선수가 다시 자리를 바꿔봅니다. 일 번 뒷자리로 들어가는 사 번 정정규, 김포의 훈련지를 두고 있는 사 번 정정규 선수가 대열 세 번째가 됐고, 육 번 뒤로는 오 번의 정충규 선수, 그리고 바깥쪽 이 번 이현구 선수입니다. 이번에 이현구 선수가 바깥쪽에서 올라갑니다. 첫째 날 삼 착을 기록한 바 있는 이번에 이현구가 앞쪽으로 올라가자 오 번의 정충규 선수도 함께 올라가고 있고, 칠 번의 박건희 선수는 아직까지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올라갑니다. 삼 번의 김홍일 선수가 이현구 선수를 앞에 뒀고, 정충규 선수는 끝까지 올라가지 않고 있다가 이제서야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칠 번 박건희 선수까지 앞쪽으로 올라오면서 후미 쪽에 있었던 선수들이 앞쪽으로, 나머지 앞선에 있던 선수들이 뒤로 가는 상황이 됐습니다. 이 번, 오 번, 칠 번, 그리고 뒤쪽으로 삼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 순입니다. 삼 번의 김홍일 선수가 조금씩 속도를 올려가자 오 번과 칠 번이 반응, 하지만 크게 돌아나서면서 삼 번의 김홍일이 치고 나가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뒤쪽에는 일 번 김옥철, 그리고 사 번과 육 번이 따라가고 오 번의 정충규 선수가 속도 내기 시작합니다. 삼 번 김홍일, 삼 번의 김홍일 선수가 속도 냅니다. 삼 번 김홍일 선수가 이제 속도 내면서 앞으로 나갈 때 칠 번의 박건희가 바깥쪽에서 움직이기 시작. 하지만 일 번 김옥철이 막아섰고 뒤쪽에 이 번, 이 번에 이현구가 따라갑니다. 그리고 일 번의 김옥철이 삼 번을 넘었고 뒤쪽에 사 번의 정정규, 그리고 이 번 이현구까지, 일 번 바깥쪽으로 사 번, 일 번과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입니다. 일곱 명의 선수 중에 유일하게 백 점대 점수를 가지고 있었던 일 번의 김옥철 선수가 접전 끝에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